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로 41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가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이번 한 주는 지난주 초에 기상청에서 한 주간은 참 무더울 것 같습니다 라는 일기예보를 하였던 것처럼 서울과 인천의 날씨가 낮 기온이 30도가 넘나드는 무더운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기상청의 일기예보를 듣다 보면은 꼭 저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의 일이어서 그런지 꼭 기상청에서 아침에 아침을 먹을 때에 우산을 들고 가세요 하면 비가 안 오고, 오늘은 비가 안 올 것입니다 하면 비가 오는 이런 어렸을 때의 경험 때문인지 한 번쯤은 이상하게 믿질 못하고 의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과연 기상청의 예보는 얼마나 잘 맞을까? 그래서 2016년도의 자료이긴 하지만 불과 2년도 안 된 자료이기 때문에 갖고 와봤는데 몇 프로가 될까요? 보통 비가 온다 안 온다로만 따지면은 50% 아니겠습니까? 장마철에 비가 온다 안 온다. 근데 참 신기한 이 데이터를 얻게 되었는데 2016년도에 기상청이 발표한 예보가 장마철 기준으로 28%의 정답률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그냥 어머니에게 어머니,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할머니 할아버지 무릎 좀 어떠세요? 아, 좀 쑤시네. 비가 올 것 같, 이렇게 맞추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정도로 고작 기상청 예보가 28%라니요. 찍어도 50%는 돼야 되는데 28%. 그래서 기상청이 돈이 없나 싶어서 또 기사를 검색했더니 몇 년 전에 590억짜리의 슈퍼컴퓨터를 도입을 하고 이제 새로운 추경 예산을 해서 600억짜리 새로운 슈퍼컴퓨터를 도입을 해서 이 수정 오차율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또 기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슈퍼컴퓨터 한 대만 590억, 새로 구입할 것 600억, 여러 가지 인프라만 따져도 수천억, 수조에 이르는 이 과학을 갖고 기상청은 28%의 정답률을 갖고 비가 온다 안 온다를 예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나는 것이 옛날에 과학자들이 예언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산업사회가 빨라지고 과학이 빨리 발전하다 보면은 이제 모르는 것들 다 없어지고 신화적인 것, 신적인 것이 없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기독교와 같은 종교는 필요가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예견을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는 점점 더 과학이 발전이 되면 될수록 오히려 과학자들이 먼저 아, 신은 살아있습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고백이 들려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수십 년의 역사 속에서 과학은 눈이 부실 정도로 발전을 했으나 그들이 더 가까이 가는 것은 아, 생명이라는 것은 사람의 생명이든 동물의 생명이든 이 세상의 자연이라는 것은 사람의 노력으로는 비 한 방울도 내릴 수가 없고 사람의 노력으로는 우박과 심지어 미세먼지 하나도 잡을 수 없는 것이 사람의 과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시구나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가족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는 이 세상의 주권자가 누구이심으로 믿으십니까? 세상은 돈이 최고야, 돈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권력이야, 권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기타 과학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믿는 것입니까? 죄송하지만 그것들은 모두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변하지 않고 수천 년, 앞으로의 수천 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할 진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치리하시고 역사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의 눈앞에서 보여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 스스로가 믿음의 자녀로 고백되고 우리 스스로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평화를 얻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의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모두 등장하는 공통적인 예화입니다. 그래서 이 공통적으로 등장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겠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광풍을 맞고 휩쓸리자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제자들 앞에서 보여주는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날이 저물자 강의 반대편으로 사람들을 피해서 새로운 곳으로 갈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36절에서 말씀하시듯 그들이 무리를 떠나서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앞서 우리가 보았듯이 씨 뿌리는 비유, 씨의 성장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천국 복음을 사람들에게 배 위에 서서 광풍을 마이크 삼아 전달하신 후에 그 배에 서신 대로 그대로 강을 건넜음을 우리는 배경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께서는 고물, 배의 고물, 쉽게 말해서 배의 밑바닥 부분에 있는 후미 쪽에 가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잠시, 아주 잠시였을 것입니다. 눈을 감자 갑자기 광풍이 일게 되고 배에 물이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자신들이 죽을까 염려되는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을 깨웁니다. 말씀에서는 예수님께 그저 이야기한 것으로 나와 있지만 이 제자들의 성향을 잘 아는 우리들은 상상해 보건대 호들갑 떠는 제자들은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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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어가면서 예수님을 깨웠을 것입니다. 반협박을 해가면서 예수님 저희를 죽일 것입니까? 라면서 아마 바지가랑이를 붙잡으면서 깨웠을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급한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잠에서 깨어서 다른 말씀하지 않으시고 바다를 향해서 선포하십니다. 잠잠해지라, 고요하라 라는 이 선포의 말씀을 내리자마자 즉시 잠잠해지는 광풍을 제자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40절과 같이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한마디로 너희가 어떻게 믿음이 없느냐? 방금 전까지 내가 천국에 대한 복음, 영원한 생명에 대한 선물을 너희에게 주었는데 너희는 어찌 나의 말을 믿지 않고 그저 너의 생명만을 따지고 두려워하느냐라고 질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의아해했습니다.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에 가장 많은 직업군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가장 많은 직업군이 바로 어부입니다. 어부. 이 어부들은 이 갈릴리라고 하는 바다는 물론 광풍이 자주 이르는 바다라고 합니다. 가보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곳에서 생계를 유지해가면서 낚시를 하던 어부들이 광풍이 부는 것은 어제도 불었을 수도 있고 언제든지 경험을 했을 수도 있고 뭐 아버지나 부모님에게도 다 이야기를 들어서 아, 그곳에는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생계적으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내가 직업이 어부인데 직업이 목수인 예수님한테 가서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 제자들이 괜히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죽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했을 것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인가족 여러분들, 우리들도 우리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럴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우리의 기도의 제목, 바라는 간구가 바로 이루어지지 않고 바로 응답이 없어도 우리는 생명의 지장이 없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 목 놓아 부르짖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저희가 죽을 것 같습니다. 죽지 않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외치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본다는 것입니다.
마치 야곱과 에서가 있었을 때에 에서가 야곱의 그 팥죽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장자권을 얻을 때 뭐라고 합니까? 내가 배고파 죽겠으니까 그 팥죽을 나에게 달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저 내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데 그 건강한 에서가 팥죽 하나 안 먹는다고 죽겠습니까? 우리들도 그 기도의 제목 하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우리가 천국에 가지 못하고 지옥에 가게 됩니까? 아니면 당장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생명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까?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눈앞에 있는 광풍을 눈으로 보자 불안해했습니다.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 마음은 이해되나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이 과연 그렇게까지 내 모든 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도 무시한 채 그것만을 매달릴 것인가 라는 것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읽다 보니 구약 성경에는 요나서의 내용이 참 흡사하게 이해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수님의 기적은 마치 구약 성경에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하였으나 그것이 두렵고 떨리고 또한 개인적으로 싫어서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타게 됩니다. 그러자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 다시스로 가는 배가 광풍을 만나게 되고 결국 그 요나가 바다로 자신의 몸을 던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살게 되는 기적을 통해서 다시 회복됨을, 그리고 회복되어 믿음의 길로 걸어가서 니느웨의 말씀을 전하는 요나의 기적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에서의 광풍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 요나서에 나오는 이 광풍 속에 바다에 빠졌다가 물고기에서 살아난 요나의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공통점은 바로 믿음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12명의 제자가 자신의 생명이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닥달하여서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을 꾸짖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너희들이 두려워하지만 세상의 주인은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요나가 자신의 믿음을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갔을 때에 하나님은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면서 보여줍니다. 너가 광풍을 만나게 되고 또 그 가운데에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있다가 다시 태어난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너의 믿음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믿음의 자녀들의 그 불안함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인 가족 여러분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분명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얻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 축복 중 당연한 것은 우리들에게 하루하루의 평강과 평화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믿음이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두려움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믿음의 말씀을 마음에 심어서 따라가기보다는 눈앞에 있는 문제, 내 귀에 들리는 문제, 내가 말하고 싶은 문제를 마치 내 목숨이 걸린 것처럼 전전긍긍하면서 그것에 우리의 중심을 빼앗겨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심을 보여주심으로써 다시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고 다시 믿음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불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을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길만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참 토요일 날 설교를 읽고 준비를 하다 보면은 이메일이 참 많이 날라오는 하루입니다. 아침부터 가장 많이 날라오는 스팸 메일이 무엇이냐면 로또 이번 주는 땡땡땡땡땡땡땡땡입니다. 지난주에 누구누구누구가 당첨받았습니다. 또 새로운 거 로또 이번 주 번호는 뭐뭐뭐뭐뭐뭐입니다. 돈을 내시면 더 자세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스팸 메일이 참 많이 옵니다. 그것을 실수로 들어가 보면은 이야, 그럴싸합니다. 아, 지난주에 누가 당첨이 됐고 어떻게 됐고 어떻게 됐고 이야기합니다. 참 이것이 얼마나 웃긴지요. 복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공식적으로 사람들의 돈을 공공재로서 모아서 이 예산을 늘리기 위해서 나라적으로 국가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것은 근대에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상당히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아주 전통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3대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은 복권은 강제력을 수반하지 않고 공공재원을 조성할 수 있는 희생 없는 조세라고 표현할 정도로 역사적으로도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만들 때에 돈이 필요하자 복권을 발행해서 막 사람들의 돈을 모았습니다. 또 진나라의 만리장성을 건립할 때에도 복권을 막 만들어서 사람들의 돈을 모았습니다. 로마의 재건을 할 때도 복권을 발행해서 다시 충당하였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자본주의라는 돈이라는 것이 만들어짐과 동시에 사람들이 만들어낸 상술이라는 것이 복권인데, 지금 저에게 이메일을 보냄으로써 그 복권을 갖고 또 다른 상술을 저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가 얼마나 웃긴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복권이라는 것 제도 자체, 도박이라는 것 자체가 무조건 그 도박을 만든 사람, 복권을 만든 사람이 돈을 벌도록 되어 있는데 사람들은 이야기하죠. 야, 한 방이면 인생 역전이야.
한 방이면 돼. 모두가 1,000원짜리 로또 복권 하나에 평등해. 이건희 회장도 나도 1,000원의 로또에 인생 역전이 될 수 있어 라고 극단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눈을 가리는 자본주의의 농락입니다. 안타깝게도 복권을 당첨된 사람들의 인생이 역전이 됩니까? 네, 역전이 되더라고요. 3분의 1은 잘 지내던 화목한 가정이 깨집니다. 인생이 역전되지요. 나머지 3분의 1은 잘 만들던 그 가정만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투자하고 투자하고 투자하다가 결국은 복권을 사고 술을 취하고 알코올홀릭에 빠져서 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나머지 3분의 1은 원래 잘 살았던 사람들이어서 성실히 잘 산다고 합니다. 자, 인생 역전되지요. 3분의 2가 망하는 역전이 되는 이 놀라운 자본주의의 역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1,000원짜리 로또에 인생을 겁니다. 아, 이번 주는 주님 이 번호입니다 라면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으리라 할 정도로 이 자본주의에 얽매여서 우리는 희망을 걸고 살아가는 이 연약한 우리들의 인간의 모습을 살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가족 여러분들, 참 간사한 것이 로또 번호에도 위로를 얻는 우리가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어떠한 위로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상상을 해보십시오. 고작 수백억짜리 슈퍼컴퓨터를 들여와서 28%의 기상 예보를 맞추는 기상청의 과학을 믿으시겠습니까? 비가 내리고 광풍이 불다가도 잠잠해지거라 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이 순종하여서 광풍이 잠잠해지는 그 역사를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우리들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저 세상의 것을 따라가기 위해서 수만 분의 수천만 분의 일의 희망을 거는 그 얄팍한 인간이 어찌 여호와 하나님을 못 믿겠습니까? 당연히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는 믿어야만 하고 그것이 옳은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에게 놀라운 이적을 보여주었을 때에 제자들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gasps> 놀라고 믿지를 않았던 것 같습니다. <gasps> 누구야? 끝! 믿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조금 성경을 넘겨볼까요? 바로 뒷장만 넘어가도 나옵니다.
마가복음 5장 17절에서 나오는 예수님께서 그 광풍을 이겨내고 이제 한 지방으로, 거라사에 있는 지방으로 가게 됩니다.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이것이 어떻게 나온 말씀이냐면 그 광풍을 뚫고 이적을 일으키시고 도착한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여인, 군대 귀신 들린 여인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셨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돼지에게 그 귀신이 들려져서 다 돼지에게 이어 귀신이 입혀서 여인은 자유롭게 되는 이적을 예수님이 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이야, 예수님의 영광이 이것이고 권능이 이것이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데 그때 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떠나가 주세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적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 가족 여러분들, 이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기적을 보여주시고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적을 보여주시고 또한 보여주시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적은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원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것은 바뀌게 됩니다. 광풍을 잠재우신 예수님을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무서워했다라는 것입니다. 평화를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편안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본질을 깨닫지 못하는 그저 눈뜬 장님과 같은 사람이었고, 귀신을 내쫓은 이적을 통해서도 오히려 두려워해서 예수님 아닙니다 라고 예수님을 배척했던 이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을 기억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적을 바라고 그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적은 그 믿음의 백성들에게 온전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 속에서 잠을 자고 있던 사람은 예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눈을 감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본질을 알고 계셨습니다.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반대로 제자들은 눈을 뜨고 깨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것을 바라봄으로써 본질을 깨닫지 못하는 눈을 감고 잠을 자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풍랑 속에서도 편히 주무실 수가 있었던 것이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지만 믿음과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두려워 소리치고 하소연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인 가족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이번 한 주의 삶을 통하여서 눈을 떠서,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저 하나님의 이적을 보고 두려워하는 백성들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들의 인도자라는 것을 인정하는, 또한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는 구주로 믿는 믿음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또한 그 믿음은 전적으로 100%의 믿음의 자녀가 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뿐만 아니라 이적의 영광을 누리게 됨으로써 우리의 삶과 인생 가운데에 해결되어야 되고 응답받아야 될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에 평강의 하나님을 누리게 되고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와 단둘이서 일본에 있는 한 여행을 쭉 오랜 기간 일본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계획을 짰음에도 불구하고 여행이라는 것이 조금 유동적이 될 수 있으니 하루는 기차역 앞에, 아마 동경역이었는지 한 큰 기차역 앞에 있는 여관방 같은 곳에 급하게 밤늦게 숙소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한 3평, 4평 되는 진짜 고시원 같은 방을 겨우 얻어서 방에 들어가는데 저는 뭐 밤에 늦었으니까 씻고 바로 잠에 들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에 되는데 할아버지의 모습이 수척하시고 푸석푸석하신 겁니다. 왜 그러신가 봤더니 그 오래된 건물이 혹시라도 불이 나면 어떡할까? 불 나면 어떡하지? 라고 비상문으로 통해서 한번 대피 훈련을 혼자서, 누가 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대피 훈련을 혼자 하고 오시고, 갑자기 약간 지진이 나는 것 같으니까 또 지진이 나면 어떻게 대피를 하지? 지진 훈련도 혼자 하시고, 또 옆에서 소리가 나면은 무슨 소리가 나지? 또 깨어서 보초를 서고 계셨던 것입니다. 화재가, 불이 날까, 지진이 날까, 사고가 날까, 그 염려하는 와중 가운데 손자가 어떻게 될까 염려하는 마음이겠죠. 뜬 눈으로 밤을 새워서 잠을 잤고, 저는 쿨쿨 아주 혼자서 대자로 잘 잤던 것 같습니다. 이 기억을 생각해 보니까 평광, 평화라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언제 편안함을 느끼지? 우리가 언제 그 두려운 마음을, 세상의 이 두려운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안락함을 느끼지? 라는 걸 생각해 보았을 때, 아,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안락함을 느끼는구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분 옆에 있으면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겠구나. 아무리 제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불이 나는 것이 위험한 것을 모를 나이는 아니었습니다. 일본에 지진이 많이 나서 지진이 위험한 거 모를 나이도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위험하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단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옆에 있는 할아버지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있어도 할아버지가 해줄 것이고, 불이 나도 할아버지가 날 깨워줄 거고, 뭐가 문제가 있어도 할아버지가 해줄 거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푹 잤습니다. 반대로 할아버지는 저를 의지할 수 없으니 뜬 눈으로 두려운 마음에 하루를 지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가족 여러분들, 우리들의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는 누구이십니까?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평안은 지식도 과학도 지혜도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우리는 편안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되게 될 것이고, 그것을 붙잡지 못하고 내 노력과 힘으로 하게 되면은 죄송합니다, 열심히 뛰어다녀야 되는 것입니다. 비상계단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만 붙잡혀 있다면 우리는 두려움 없이 편안한 잠을 자고 우리의 아주 안락한 삶을 보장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 가족 여러분들, 이번 한 주의 삶 가운데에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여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마치 욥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시험을 받을 때에는 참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욥기의 마지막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광풍 가운데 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욥은 만나게 됩니다. 누구에게는 광풍은 두려움의 존재고, 누구에게는 광풍은 도망가고 싶은, 또 내 생명의 위협을 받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자녀인 욥에게는 광풍 가운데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할 때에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인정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의 삶 가운데에 혹여나 우리에게 허락되는 세상 가운데의 풍파, 우리 가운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그 두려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권자가 누구이심을 우리의 눈 앞에서 보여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제자들, 선조들과 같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한 주의 삶이 되어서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삶, 두려움과 떨림의 삶이 아닌 감사와 기쁨에 넘치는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2018년에 상반기 6월 마지막 주 3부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음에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살아가고 한 주를 살아가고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너무나도 두렵고 떨린 마음에 하루하루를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녀임으로써 믿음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고 하나 너무나도 연약한 마음 가운데에 우리는 넘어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또한 고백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노력과 열정과 힘으로는 우리들의 이 두려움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주님, 여호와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광풍 가운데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린 마음에 바라보는 것이 아닌 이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의 입술이 되게 도와주시옵고, 그런 모든 광풍을 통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를 살아갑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과 안락함을 누리는 또한 감사와 영광을 올릴 수 있는 한 주를 허락해 주셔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 내려놓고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믿음의 가정의 삶, 우리 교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저희와 항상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